대로 무조건 해야 돼. 예? 그냥 명이 떨어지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걸, 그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면 절대 안 된다고. 예? 절대 안 되고, 그, 하라고 하면 그 하고, 할복하라면 할복하고, 그 할복하는 게 다 사무라이 문화란 말이에요. 예. 그런데 우리 선비는 임금이 뭐라고 하더라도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네.
목숨 내놓고, 어, 어, 아니 되옵니다 하고, 어, 아니 올시다 하고 계속 그냥 그러지.
뭐 고향으로 가기도 하고. 네.
목숨 내놓고 하는 거죠. 예? 목숨 내놓고 하는 그 정신이 서양 사람이 정의론을 얘기하면은 굉장히 위대한 정신 같아가지고 한동안의 샌들 교수의 열풍이 또 우리 한국까지 불어왔잖아요. 정의란 무엇인가 해가지고 그 정의는 이미 우리 조선시대의 선비가 다 했던 얘기들이라. 어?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니까 매천 항영 같은 사람은 그것을 슬퍼하고 통분해서 자결하는 사람 없어도 되겠는가 하고 자결을 하잖아요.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나고 안중근이 어, 이등박문을 어, 가만두지 않았던 것도 다 그게 선비 정신의 발현이라. 그런 위대한 정신의 산실, 그게 어디냐? 바로 남한산성의 현절사다. 현절사. 어? 아, 전란이 이제 끝났어요. 끝나고 나니까 누군가 책임을 져야 돼. 누가 책임져야 돼? 임금이 책임져야지. 병조판서, 영의정, 좌의정이 책임져야지. 근데 그 사람들 다 가면 어떻게 해? 나라 사정. 예, 그래서 남한 행궁에서 삼 일 동안 어전회의가 열렸는데도 전범으로 나, 데리고 갈 사람을 보내라 하는데 보낼 사람이 없는 거라. 어? 임금도 가면 안 되겠고 왕세자도 안 되겠고 영의정, 좌의정 가면 안 되니까 정사를 누가 보라는 겁니까? 하고 다 꼬문이 빼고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 조선의 선비는 그게 아니에요. 목숨 내놓고 죽을 수 있는 명분을 찾았는데 이 이상의 더 큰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하고 나타난 분이 오달제와 윤집 저 두 분이에요. 저 두 분이 나타났다고. 그래서 삼 일 동안의 고민을 싹 해결해 준 분이야. 저 스물일곱, 스물아홉 청년이에요. 청년. 청년이 나타나가지고 죽을 수 있는 명분을 찾았는데 이 이상 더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하고 자기를 보내달라니까 임금이 참 보니까 너무나도 가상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두 사람이 청나라 진지에 삼전도로에 인계가 되니까 청나라가 가만 보니까 이 젊은 친구가 왔어. 어? 정사를 책임졌던 사람이 안 오고. 근데 이렇게 말을 지켜보니까 아, 이놈들이 아주 맹랑할 정도로 그 하늘에 태양이 어떻게 둘이 있냐고. 하늘엔 태양이 하나라고 청나라 인정을 안 하는 거라. 인정을 안 하니까 아, 이 두 놈은 이제 불모를 잡아놓고 자기네도 정보가 있어요. 왜 없어? 정보가 있지. 정보에, 자기네 정보에 의하면 제일 조선 사람으로서 강한 배청의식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홍익한 어른이다. 저 홍익한 어른은 연세가 많아. 육십 세가 넘었는데 평양성을 지켰는데 청나라가 쳐들어올 때 평양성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내려간 거예요. 임금만 붙잡으면 전쟁은 끝나는 거예요. 영토를 확보하는 게 아니에요. 임금만 바로 잡으면 끝나는 전쟁이니까 바로 내려왔는데 저, 저 어른은 또 고지식해가지고 평양성만 다 열심히 지키고 있는 거라. 어? 바깥은 뭐 어떻게 되든 말든 평양성 안만 열심히 또 지키고 있는 거라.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중국 청나라에서 병자호란 그 십 년 전에 정묘호란이 있었어요. 정묘호란. 정묘호란 때 저 홍익한 어른한테 당했다고. 어? 어, 그래서 조선에 홍익한이라는 사람이 있지 않느냐? 왜 그 사람은 안 보냈냐? 하고 하니까 홍익한은 찍힌 거예요. 청나라에서. 어? 찍혀서 연, 연, 연락이 가니까 홍익한 그 어른이 하는 말이 뭐라고 하니까, 아, 이 오랑캐는 상무식한 놈들인데 그들이 나를 알아보는 거 보니까 무식을 반쯤 면했가 보다. 어? 우리 임금 있는 조선의 땅에서 한양에서 서성거리지 말고 빨리 돌아와라. 내가 너희들 대열에 앞장을 서겠노라. 어, 그래서 평양성에서 합류해줘요. 그래서 앞장을 섰어 정말로. 그래서 저 세 어른이 어, 중국 심양, 음, 심양의 그 서문에 에, 그 옥사에 이제 갇혔는데 음. 재판이 진행되는 도중에 항복해라. 그때 일설에는 육십만 명을 끌고 갔어요. 우리 아녀자들을 육십만 명을 끌고 가, 끌고 갔는데 그때 이백오십만 명 백성이 전부. 근데 육십만 명을 끌고 갔으니까, 왜냐하면 중국 명나라를 치기 위해서, 명을 치기 위해서 후방 부대에 인력이 필요해. 전쟁을 하려면 물자도 나르고 뭐 해야 되니까. 그래서 다 데리고 가서 어, 나중에 노예시에다 팔았어요. 이제 노예시에다 팔고 하는데 그렇게 많은 인력을 데리고 갔는데 그 봉림세자, 소원, 소원세자 다 그 가 있었고 이 어른들이 가 있었고 하는데 다 저, 전쟁은 졌다. 이제 임금이 항복했어요. 인조가 항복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네.
근데 항복 안 했다고 끝까지 주장한 사람이 저 세 사람이라. 어? 그러니까 이 임금은 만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항복을 했지만은 조선이라는 나라는 그렇게 간단한 나라가 아니요. 그러니까 하늘에 태양이 둘이 없어. 우리는 오로지 조선이야 하고 이 어른들은 끝까지 항복을 안 했어요. 끝까지 항복 안 하니까 심양성 서문 바깥에 지금은 중산공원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꼭 가봐야 돼요. 중산공원이 그 옛날 사형터요. 어. 중산공원 지금은 거기가 아주 공원이 돼가지고 숲속이에요. 이렇게 숲속이 돼가지고 그 잘 돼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마지막 최후의 목을 이제 에, 치기 위해서 어, 많은 군중들 모인 데서 이제 최후의 심판을 하는 거예요. 할 말이 없는가 하니까 저 홍익한 어른이 나와가지고 대표니까 나이 연세가 많고 하니까 하는 말씀이 내 목을 빨리 좀 쳐라. 어? 아니 한 일 분에 더 살고 십 분에 더 살지. 담배 한 대 더 피워야지. 근데 그게 아니고 내 목을 빨리 쳐라. 어? 지금은 내 육신으로 조선으로 가기는 어렵지만은 내 영혼은 날아서 조선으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 빨리 가고 싶으니까 내 목을 빨리 쳐달라고. 야, 이 조선의 나라가 이게 선비의 나라라고 하는데 이 간단치 않구나. 황, 어, 황태극이, 황태극이 황제예요. 이대 황태극이 직접 신문에서 목을 치는데 아, 이 말하는 걸 보니까 자기도 놀라는 거라. 자기 신하는 그런 사람이 없어. 자기 신하는. 그래서 목을 쳐요. 목을 쳐서 세 사람을 다 해놓고는 바로 황태극은 신하들을 모아놓고 비석을 세우라 그래요. 비석을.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밤하늘에 빛나는 별 같은 세 어른이 계시다 해서 삼한삼두라는 비석을 세웠어요. 비석 세워놓고 신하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청나라 나의 신하도 이 정도 수준에 가야 된다 하는 것을 반면 교사 삼기 위해서 비석을 세워놨어요. 그 비석이 지금도 있어요. 중국 가면 발해대학에 그, 어, 그, 그 비석이 지금도 있어요.
그야말로 그놈은 철났네.
그만큼 어, 이 삼학사에 대해서는 중국에서도 어, 아주 높게 평가한 그런 그 어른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전범으로 처리를 했어요. 어, 속으로는 그래도 겉으로는 뭐야? 전범이야. 전범 처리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큰 나라 청나라를 거역할 수가 없잖아요. 이분들을 좀 받들고 이 충절을 기려야 되는데 그 그림 어떻게 돼? 그럼 중국하고 또 반대되잖아. 그래서 지금 미국 우리가 마음대로 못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라. 그러니까 이게 참 고민, 딜레마라고. 딜레마인데 세월이 조금 흘러서 흘러서 와가지고 이제 그 한 백 년 가까이 지났어요. 숙종이 남한산성을 완벽하게 보완을 합니다. 절단을 짚어보니까 약점이 있어. 약점을, 약점을 다 보완하고 그 다음에 광주 유수를 불러가지고, 광주 유수는 정이품이에요. 장관급이에요. 어전회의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한성 판윤하고 광주 유수가 예직으로서 어전회의에 참석할 수 있어. 굉장히 세도가 큰 사람들이에요. 근데 불러가지고 이 삼학사 얘기를 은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비석을 사당을 짓자 하는데 임금이 앞장서서 지으면 어떻게 돼? 또 저놈들이 시비를 하려고 올 수 있잖아. 그래서 광주 유수가 발의해가지고 광주 유수가 한 것처럼 하고 뒤에서 모르게 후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광주 유수가 중심이 돼가지고 이 삼학사의 사당을 어, 짓게 했어요. 해놓고 나니까 집을 지었지만은 이 삼학사가 어떤 일을 했는가 하는 걸 사람들이 몰라. 그래서 그 당대 최고의 거유, 아주 그 유하, 유림의 제일 우두머리였던 우암 송시열 선생을 불러가지고 조사해가지고 전기를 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우암 송시열이가 삼학사 전을 씁니다. 삼학사 전을 써가지고 그 임금에게 갖다 바치니까 임금이 보니까 그 내용이 이건 만백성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그, 그 의미를 담아놓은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임금이 그만 약간 좀 흥분했어요. 어, 흥분해가지고만 그 책의 서문을 내가 직접 쓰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서문을 쓰고 삼학사의 숙종대왕 어제가 붙어 있어요.
바보 같은 인조도
어제가. 어제가. 저 안에 가면 이제 그, 그 현판으로 해놨어요. 어제인데 조선의 선비들아, 남한산 양지바른 언덕에 따뜻한 곳에 이 세 어른을 모셔서 이 정신을 영원히 조선의 정신으로 기리고 싶은데 조선의 정, 선비들은 다 여기 와서 큰 절 한번 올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얘기를 써놨어요. 그 이후에 숙종 이후에 많은 선비들하는 사람들은 로망이 뭐냐? 남한산성 현절사 가서 큰 절 한번 해야 돼. 그래야지 내가 선비야. 여기 와서 가지 않은 사람은 내가 선비 자격이 없어 하고, 여기가 선비의 고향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그래서 이 제향을 국가가 상당히 중요시하게 제향을 지내고 했는데 이게 그만 백 년 전에 다 그냥 유야무야 돼버리고 말한 거예요. 조선을 지켰던 그 영원한 선비의 고향, 어, 이 삼학사, 어, 이 어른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 나중에 다 뭐, 어, 후사도 마땅치 않고 해서 여러 가지 다 그 했지만은, 그러나 조선의 선비라고 하면 앞으로 미래의 가치 중에 조선의 선비, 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공간이에요.